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셀프레벨링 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셀프레벨링 공법은 재료 자체의 유동성으로 마감 합손 작업을 거치지 않고도 평탄화되는 성질이 있는 바닥 발음 공사입니다. 균열 및 박리 안정성이 우수하고 물이 닿지 않는 실내에 적용합니다. 셀프레벨링 시공도를 왼쪽에 그려주세요. 재료 반죽 후 실러 발음 2회 이어치기부를 정리하는 순으로 진행합니다. 셀프레벨링 시공 순서입니다. 실러 발음 1회 15시간 이상, 실러 발음 2회 1에서 2시간 이내, SL제 붓기 24시간 이상, 이어치기부 3일 이상 순으로 표를 그려주세요. 1. 실러 발음은 제조업자 시방에 따라 생략 가능합니다. 2. SL제 발음 두께 10mm 이하 시 모래 혼입하지 않습니다. 3. 혼입량의 표준은 일반적으로 30에서 100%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셀프레벨링 시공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게요. 바닥의 laitance, 유류 등을 완전히 제거하고 청소를 실시합니다. 표면에 물결무늬 등이 생기지 않게 창호 등을 밀폐합니다. 시공 온도가 0도씨 이하가 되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실러 발음은 SL제 바르기 2시간 정도 전에 완료합니다. 경화 후 조인트부 돌출, 기포 등은 연마기로 평탄화합니다. 이상으로 셀프레벨링 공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